안녕하세요. 금요일 멤버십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한 시간 차트입니다. 네, 비트코인은 이 자리 하나, 둘, 이탈해서 조정파동 컨펌이 진행이 되면서 급락 조정이 진행이 되었고요. 지금 변동성이 크게 진행이 된다는 것은 시장에 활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이 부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리듬 또는 박자감을 맞추면서 단타 진행하시는 분들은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네, 이것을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지금 흐름을 볼 때 삼 일 주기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네, 모양 보시면 지금 이월 이십팔일에서 삼월 삼일까지 대략 삼 일간 상승이죠. 삼월 삼일부터 삼월 사일, 이제 곧 삼월 오일 정도가 될 텐데 이틀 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익절을 진행했다 그러면 익절한 날 곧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매수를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다시 매수를 진행하시는 자리다. 더블유엑스와이파 복합 조정 패턴으로 마지막 구간 더블유엑스와이파 삼각수렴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 제가 첫 번째 매수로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비트코인 추가 매수 진행을 하고요. 오늘 자리에서 알트코인들 몇 가지 진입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 일, 조정 이의 범주인데 일부 종목들, 비트코인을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요. 비트코인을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어떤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죠. 그 비율이 다를 뿐이지 형식은 같습니다. 어떤 것들은 못 올라가고 시가까지 와버린 종목들이 있는데 이렇게 못 올라간 다음 시가 쪽으로 와버린 것보다는요, 많이 올랐다가 차라리 많이 빠진 종목들하는 것이 퍼센테이지를 취하시는 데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를 들면 에이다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롱 포지션 생각하고 있고, 예, 기준은 직전 저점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네, 매도 못하셨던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되고, 익절하신 분들, 분들은 그냥 지금 다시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때 진행되는 매도, 매도 타겟은 직전 고점이 다 일 차가 됩니다. 다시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구간이 이 차가 된다. 에이다 롱 포지션 지금 잡으셔야 되고요. 기준점 직전 저점에 손절 라인 잡고 이틀 들고 가시면 된다. 에이다 상승 보고요. 네, 또다시 반복되는 장세. 자, 다음번에는 급락 조정 이 자리에서 나오지 않고요. 이 자리에서 급락 조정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에서는 일, 이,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 연장으로 나가기 때문에 조정폭은 이후에는 조금 더 작게 나오게 될 겁니다. 온도 파이낸스 지금 더블 트리 패턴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이 패턴이 이해되시면 스탑 로스 기준점 전부 지금 잡히는 자리거든요. 오늘 loss, stop loss 기준점 전부 설정 가능하고 손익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네, 레버리지 쓸 수 있는 자리가 되고요. 온도 파이낸스 상승 진행 시에 일 차 천육백십 원, 이 차 다시 천팔백, 천팔백 도달 이후에는 반나절 이상 쉽니다. 네, 반나절 쉬면 눌림 나올 것이고 다시 잡으면 되고요. 헤데라는 제가 지금 그림 모양대로 올라갈 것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헤데라는 이와 같이 세파동 상승 일, 이, 삼입니다. 다음 매도 타겟은 오백 원 선이 되고요. 삼월 칠일까지 상승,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추가 상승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리플입니다. 리플도 빠른 속도가 날 것이고요. 이틀이면 전부 올릴 수 있는 흐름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 흐름 꼭 기억을 하시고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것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예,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제가 카페 선물 게시판에 올려드렸던 내용 기억하시면서 했던 종목들만 계속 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종목 찾지 마시고요. 했던 것들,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집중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사골처럼 우려 먹어야 됩니다. 네, 이 흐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부터 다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의 상승, 이후 조정은 크지 않다. 예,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난 새벽에 촬영을 했는데, 새벽에 촬영하고 이제 새벽에 촬영하고, 네, 추가로 더 올라가면서 이, 여기서부터 추가로 더 올라가면서 이제 찍고 내려온 케이스죠. 그러니까 올라간 다음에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다. 네, 떨어질 때는 주의할 게 없습니다. 떨어질 때는요, 그냥 사는 거고요. 올라간 다음에 주의를 해야 되죠. 그래서 결국에 지금 비트코인 네 시간 차트 모양을 보시면 매물대 저항 맞고 떨어지는 이 자리에서 양봉 캔들이 형성이 되면 어떤 모양이 컨펌이 나느냐, double bottom이 컨펌이 나게 됩니다. 네, 비트코인 초강세장 진행이 된다라는 점 동일하게 말씀드리고요. 이틀이면 충분합니다. 내일 눈 뜨시면 아마 알트코인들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멤버십 업로드를 드리고, 제가 오늘도 퓨처 등급은 추가 업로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일도 멤버십 전체 업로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멤버십 통해서 또는 카페 게시글 통해서 시황 안내를 드리니까, 제가 영상 환경이 안 될 때는 카페로라도 업로드를 드리니까 카페도 가입을 하셔서 등급 받아 두시고요. 네, 내일은 오전 또는 저녁에 하나씩 업로드 추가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무리가 없다면 제가 화요일 오늘 수, 목, 네, 수요일, 목요일까지 업로드를 드릴 수 있고, 금요일은 제가 시간이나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금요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